아, 근데 민서 왜 이렇게 세졌어?
영비 형이 존나 세 진짜.
진짜.
아, 힘이 존나 좋아. 원래 저렇게 좋았었나?
역시 회사원이 회사를 쉬면 무적인가?
힘이.
형 슬슬 공격할 때 형이 더 1대1을 하든지 해요. 형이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된다고.
어.
형이 너무 슛을 안 쏘는 거 아니지, 그래서?
슛 쏠 데가 없어. 민수가 다 막아서.
최윤수가 시야가 안 좋아. 쓰레기야 쓰레기.
너는 장땡이야.
그렇긴 하지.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지.
넌.
정승호 리바.
아.
김진원 스틸. 누구 파울이야?
찬이 형 파울.
허찬 파울. 팀 파울 하나 올려주세요. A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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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. 어, 좋았다. 어우.
와, 재밌다.
형, 태원이 형 어디 다치셨어요? 태원이 형. 홍 파울.
재훈이 형, 재훈이.
재호 형 파울이요? 최종 파울 계속. 피 파울.
근데 태훈이 형 안 나와.
아, 다치셨다던데 발. 형이 저보다 못한 것 같아요.
나도 그렇게 생각.
Good shot! 올.
최지호 턴오버, 최지호 턴오버. 김민성 스틸. 김민성 스틸, 이유 파울. 정주영 팀 파울.
희우가 하나.
이유 하나. 아니야, 이게 나. 내가 볼 때 일반 파울이었으면 유파울이야.
아니야, 이건 파울이야.
자신아, 자신아.
잡은 게 아닌데.
정승호 리바.
저거를?
김민성 파울.
민성이 형 3개.
민성이 형 파울. 민성이 형 파울 3개.
민성이 2개.
현승 형이 재호 형을 되게 내보내고 싶어해. 최재호 스틸. 이야.
야, 미쳤다.
와. 최재호 리바 득점. 리바 2점. 와, 저 어떻게 하냐 진짜.
와, 지금 존나 잘하다 이거.
와, 저 미쳤어 진짜. 야, 이거 까비. 최재호 리바.
이거 봐. 아, 아니야, 진원이 형 어시야.
최재호 어시, 김민성 3점. 최재호 어시 아니야?
진원이 형 어시야, 진원이 형.
죄송 죄송.
진원 재호 공격.
아, 둘이 아주 잘 맞아. 아, 동기끼리.
동기끼리
형은 동기끼리 안 맞아요.
내 동기 강우 형. 민성이 형 4개.
민성이 형 파울 4개예요. 4개예요. 네, 4커예요, 4커.
와, 잘했다. 아이고. 김진원 리바. 강윤혁 리바. 와우. 허찬 2점.
나 농구 어디 벗어났지? 파란색 없지?
여기 이거 아니야 이거? 아니 규인이 형 옆에 있는데. 아, 규인이 형.
아니 나 내가 거기 벗었는지 몰랐네.
재현 형 파울.
발 하나 올려야 돼?
나 자유투인데 진짜. 어떡하냐?
왜 안 나온 거야?
못 넣은 거죠 형?
왜 못 넣는 거야?
도홍비 2점. 우! 정승호 어시 2호 3점. 2분 돼야 돼. 2분. 2분 돼도 맞죠 형?
1분 아니야?
4쿼는 2분 돼도 아니야?
3분 아니야?
4쿼 4쿼. 2호 리바. 형 순우 형 2분 데드? 태준형 스틸. 허찬 스틸. 와, 패스미 좋았다. 진원이 형 파울.
진원이 형 4개.
김진원 4개, 파울 4개. 화이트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 우리 팀. 아니야. 맞고 나갔어. 맞고 나갔어. 김민성 리바. 오, 최현우 스틸. 아, 잘 세웠다. 최현우 슛 없어? 아, 재밌는데?
오! 아이고. 최재호 리바.
걸렸다.
고흥비 리바. 최재호 씨 김선우 2점. 형 시간. 형 저거 그 뭐지 shot clock으로 이거 shot clock 돌려줘요. Shot clock으로 타임아웃.
와, 선우형.
와, 지렸다.
사코의 영웅. 맞아, 저기에 형 4코 개 털어놨어.
저도 있었잖아요.
아, 너가 많이 너가 많았지?
제가 말았다뇨, 형.
정훈이 형 한 10점 넣었나 4코에 막판.
자, 엔드에서 시작합니다. 화이트 팀 파울이에요, 팀 파울. 화이트 팀 파울. 고! 공은비 리바.
무슨 파울이야?
허참 파울, 허참 파울.
11초야, 11초.
그 너무 너무 좁지 않아?
와씨, 이거 내가 힘드네.
정승호 파울.
집중해야 돼 이제.
과연 준원 형이 끝낼 것인가?
마무리 과연.
이유 2점으로 가, 2점으로. 웬만하면 2점으로 가. 김준원 리바. 허참 파울. 허참 파울, 허참 파울. 허참 파울, 허참 파울.
4초. 원형 끝.
저희 서브. 저희.
아, 안 들어갔구나?
네, 안 들어갔어요.